여신이 먼저 이 세상을 창조했고
음.
생명의 기원이고.
그 그리스 신화도 보면 가이아가 다
네.
대지의 여신이
창조하잖아요.
음.
먼저.
응, 다 창조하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남신들이 나와요.
음.
남신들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그 다음부터 뭐죠?
싸우고.
전쟁,
힘과 관련되고 막.
음, 전쟁.
사륙, 막 죽이는 거, 주로 정복. 이렇게 이제 성격이 달라지거든요.
네.
자, 어, 동양의 남신 중에서 이제 아주 큰 신들, 먼저 염제 신농이라고 하는 그 신이 있는데 농업의 신이에요.
음.
농업의 신.
그리고 뭐 불의 신이기도 하고 의약의 신이기도 해요. 의약.
어.
하루에 백 번, 백 가지 풀을 일일이 맛을 봐요. 그중에서 아, 어떤 건 좋고 어떤 건 나쁜 걸 가려가지고 사람들한테 가르쳐줘.
음.
그러다가 독초를 먹고 한동안 죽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아,
감동받았어. 옛날에 인간 중심으로 해줬.
신농 씨가 이렇게 인간을 위해서 희생적으로 했다는 거죠.
어. 네. 소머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고구려 이 벽화에 등장을 해요. 근데 소머리를 한 사람이죠. 아, 여기서 재밌는 것은요. 지금 이 그림을 한번 보시면 이 신농하고 똑같이 생겼죠.
네.
네, 미노타우로스.
예, 예, 테세우스 신 아까 분장하셨죠?
네, 테세우스가 미노타우로스를 잡고 있습니다.
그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미노타우로스를 제거하죠.
네.
음.
음, 왜 그러냐면 미노타우로스는 식인 괴물. 똑같이 소머리를 했지만 사람 잡아먹는 괴물. 신농은 똑같은 모습이지만 굉장히 아주 우리에게 좋은 신이고 아주 훌륭한 자비로운 신이에요.
이로운. 약간 신나 보여요. 발걸음도 가벼워 보이고.
음, 그래서 지금 어딘가 사람들 막 지금 막 뭐 도와주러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아, 이런 그림이 고구려 벽화에 세 번이나 나와요.
어.
굉장히 고구려 사람들이 이 신을 좋아했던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어.
자, 근데 그러면 이 차이가 어디서 나올까? 일단은요, 똑같이 이제 반인반수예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적에 반인반수는 어때요, 여러분들?
아, 좀 두렵죠.
무서 무서운
무서워.
어, 반인반수, 반인반수는 어때요?
어떤 이질적인? 수는 좀 무서워요.
일단은 괴물이잖아요.
예.
네.
이게 우리의 기본적인 상식이에요. 근데 바로 신농은 반인반수지만 괴물이 아니에요.
음. 신이.
자, 자, 왜 그러냐? 그리스 시대는 인간이 중심이에요.
음.
음.
인간이 표준.
음.
그래서 그리스의 신들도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표현돼요. 그래서 다 미남 미녀인 거예요.
네.
음.
거기에다가 인간보다 못한 자연, 동물이 섞이면 어떻게 돼요? 사악한 존재가 돼요. 그래서 그리스 신화에서의 반인반수는 한결같이 괴물이에요. 스핑크스, 뭐 사이렌 다 그래요.
음.
켄타로.
베르사체.
동양에서는, 동양에서는 인간이 자연을 깔보지 않아요. 자연을 존중하고
음.
음.
인간이 자연과 함께 하는 것이 가장 완전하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신.
그래서 이 동양의 신들은 대개 반인반수의 형태가 많아요. 이것이 굉장히 앞으로 중요해요. 요즘에는 이제 그 융복합의 시대다 해가지고
하이브리드.
통섭.
인종과 인종, 서로 다른 존재들이 지금은 다 같이 이렇게 공존하는 이런 그 시점이죠. 이 캐릭터는 굉장히 중요한 아이콘이에요.
음.
앞으로의 시대.
아.
자,
제이티비씨.